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이번 주 우리는 사무엘하 1장부터 3장까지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점검하고 묵상함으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과 그 은혜들을 누리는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 이 사무엘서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왕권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왕권이라는 이 주제가 사무엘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기록된 모든 사건을 발생하게 하고 이끌어가며 종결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 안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잘 기억하시면서 사무엘하를 읽으실 때 묵상하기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사무엘하는 다윗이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접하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고 악신에 의해 지배받던 사울의 시대가 지나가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다윗의 시대가 왔음을 알립니다. 1장에서 다윗은 사울이 죽었음을 아말렉 청년에게 듣게 됩니다. 이 청년은 다윗과 사울의 관계를 들어서 이미 알고 있었고 자신이 거짓말로 사울을 죽였다고 말하면 다윗이 자신에게 한 자리를 줄 것이라고, 자신에게 분명히 좋은 이익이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여 다윗에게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인 사울을 죽인 것에 대해 분노했으며 다윗은 그 청년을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사울을 위해 슬피 울며 금식합니다. 심지어는 사울과 요나단을 위해 노래까지 만들며 그들을 애도합니다. 다윗의 모습, 이러한 모습을 통해 우리가 묵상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윗은 늘 하나님의 뜻을 먼저 중심으로 삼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자신이 괴롭히던 사울이 죽으면 사람이라면 기뻐할 만도 한데 그는 기뻐하지 않고 슬픔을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뜻이 먼저 되지 않고 자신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우선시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사울과 요나단을 위해 슬퍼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진 그 왕의 죽음에 다윗은 금식으로 슬퍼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사실을 잘 기억하면서 내 뜻과 내 유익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우선시되는 삶을 다윗을 통해 그리고 모범을 삼으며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2장에서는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지파의 왕으로 세움받는 과정을 설명합니다. 시글락에 있던 다윗은 여호와의 지시하심을 받아 가족들과 함께 헤브론으로 이주합니다. 그 후 유다 사람들과 함께 지내며 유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자기들의 왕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서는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이스라엘 왕으로 삼습니다. 유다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다 지파는 여전히 사울의 집안을 따르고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던 중 이스라엘의 내전, 즉 이스보셋의 군대와 다윗의 군대가 싸우는 전쟁이 일어납니다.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군대를 이끌고 나왔고 요압이 다윗의 군대를 이끌고 나왔습니다. 먼저 각 군대 12명을 뽑아서 서로 싸우게 하였는데 모두 죽게 되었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습니다. 이게 시작이 되어 양측 군대가 전체가 싸우게 됩니다. 이때 아브넬은 뜻하지 않게 요압의 아후 아사헬을 죽이게 됩니다. 2장에서 시작된 이 작은 싸움이 나중에는 결국 점점 커져 다윗의 집안에 가장 큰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사무엘하 3장과 4장은 이스보셋 왕국의 멸망에 관한 기록입니다. 특히 3장은 아브넬의 배반과 죽음에 관한 기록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보셋이 아브넬이 사울의 첩을 통간한 사건을 가지고 걸고 넘어지자 아브넬이 이스보셋에게 강하게 얘기한 후 다윗을 왕으로 세우겠다고 말하고 이스보셋을 떠납니다. 그리고 그는 전령을 보내 다윗과 은밀하게 접촉을 하고 언약을 맺고자 합니다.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겠다는 약속을 해주고 다윗은 그에 대응하여 미갈을 보내주면 자신도 그렇게 하겠다라는 전령을 보내서 언약을 체결하려 합니다. 여기서 아브넬은 아주 정치적이고 교활한 사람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이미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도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를 원했음을, 그리고 아브넬에게 계속 말했음을 아브넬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고 그와 관계가 틀어지게 되자 이제는 다윗에게부터 한자리를 얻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 헤브론으로 다윗을 찾으러 갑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큰 환대를 받고 둘이서 평화의 언약을 맺고 이제 아브넬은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 상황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상황이 있는데 그 사람은 바로 요압입니다. 자신의 동생을 죽인 사람을 다윗이 평화롭게 그냥 보냈기 때문에 요압은 분노했습니다. 그래서 그도 그의 나라와 다윗과 하나님의 뜻을 무시한 채 자신의 복수심에 이끌려 아브넬을 몰래 죽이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요압을 그 자리에서 저주합니다. 그리고 울면서 아브넬의 죽음을 애도하였고 저녁까지 금식하며 슬퍼합니다. 다윗의 이러한 모습을 본 백성들은 다윗을 향해 품었던 의심을 풀게 되고 그리고 다윗을 기뻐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보기에 아브넬이 헤브론을 갔는데 죽었기 때문에 다윗이 죽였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생각하게 되면 이스라엘과 유다는 멀어지게 될 것이고 다윗이 꿈꾸었던 평화의 모습이, 통합의 모습이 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자리에서 즉시 그를 애도함으로 자신의 무죄를 증명했고 평화를 깬 요압을 자신의 힘으로 복수하기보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기를 구하며 3장이 끝납니다. 3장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사람이 자신의 욕심을 위해 살아가다 보면 좋은 결과를 얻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야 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유익과 이익이 먼저 눈에 들어오는 순간 우리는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않게 됩니다. 아브넬이 그랬고 요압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우선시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공동체를 위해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공동체를 위해 어떠한 뜻을 가지고 계시는지 계속해서 우리는 물어야 하고 그 뜻을 알게 되면 그 뜻에 순종하며 공동체 가운데 섬김의 자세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내 이익과 내 유익을 위해 움직이게 된다면 결국 다윗이 겪었던 그 깨어짐의 위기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사무엘하를 묵상하시면서 모든 사건 이야기 위에 그리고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왕권에 집중하여서 우리는 묵상해야 하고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자신의 이익과 유익보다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순종하며 나아가는지를 특별히 중점을 두고 우리는 묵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묵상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다윗이 당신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을 어떻게 세워가시는지를 집중해서 우리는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다윗과 같이 쓰임받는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크게 세우셨던 것처럼 우리 교회도, 우리 공동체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크게 사용하시는 그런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큰 일에 우리 제자들 교회가 특별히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사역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제자들 교회가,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사무엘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우리의 이익과 유익을 앞세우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야 함을 말씀해 주심에 알려주심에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위해 이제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속되는 사무엘하 묵상을 통해 하나님이 왕이심을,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묵상하는 그리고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모든 고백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